시신경 위축으로 인해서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흐리게 보이고, 신경이 하는 역할이 열을 해야 되는데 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둘, 하나 시신경이 기능이 약해지는 상태를 시신경 위축이라고 합니다. 단계를 1단계, 2단계, 3단계로 나눠서 치료하는데 1단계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발생됐을 때, 시신경 위축이 생긴 지 한 달, 두 달 정도 됐을 때는 기혈순환을 좋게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. 기, 에너지 순환. 기는 우리가 기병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기가 소모되거나 기가 막히거나, 기가 하나도 없어요. 기가 막혔어요. 이 두 가지가 기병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기를 충전시켜주기 위해서 충분히 잠을 자고, 기가 막히지 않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유산소 운동이라든가 마음 운동이라든가 운동을 통해서 풀어주는 거. 기가 막히거나 기가 부족한 거. 기가 부족한 건 충전시켜야 되니까 잠자는 시간을 늘리고, 눈을 감고 눈 휴식하는 시간을 늘리고, 따뜻한 찜질하고 따뜻한 물을 먹고, 항상 약할 때는 따뜻해야 됩니다. 피곤해 죽겠어 그러면 따뜻한 물 먹어야지. 피곤한데 막 차갑게 먹고 차가운 거 먹고 그러면 더 피곤합니다. 내가 약할 때는 에너지를 올려주기 위해서 음식도 따뜻하게, 물도 따뜻하게, 또 따뜻한 찜질, 푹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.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.